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제타 요타 카파 람다 비
시 오미크론 피로 시그마 타우 엡실론 피 푸시 오메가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브 자이 헤 테트 요트 카프 라메 멤 눈 사메 아인 페 짜데 코프레 시신 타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성경은 39권 신약 성경은 27권.
성경 전체는 66권. 자, 마가복음 9장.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여 하니 이는 혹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가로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고 하며 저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들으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저희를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가매 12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였으나
이는 남자가 한 5,000인 명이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 12바구니를 거두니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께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세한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하나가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니
경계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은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자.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를 있느니라.
이 말씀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신성이 읽어 크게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시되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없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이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저를 잡아 졸지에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심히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니라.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죽이려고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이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로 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을 놀라니라. 저희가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기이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니,
저희가 이 말씀 알지 못하나니 이는 저희로 깨닫지 못하게 숨김이 되었음이라. 또 저희는 이 말씀을 듣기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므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제자들을 앞서 보내시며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고로 저희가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고 꾸짖으시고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혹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하시되 노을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 많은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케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진성이 혼자 읽을래?
아, 읽고 있는데요.
12 제자를 불러 모았어요. 불러 모으고 나서 신중하게 뭐라고 그러죠? 자, 시작. 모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능력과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고치고
누가 주셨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부활을 모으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또 뭐랬어? 두 가지. 여기에서 가장 큰 단어는 뭐냐면 능력과 권위. 말 안 해도 안 해. 이제 뭐 서당께 다 3년이 돼가지고 아직 3년 안 됐어 집사님? 우리 교회 온 지 몇 년 됐어? 1년. 1년 됐는데 완전 서당께 3년이야.
내가 말하려는 거 벌써 다 해. 그만큼 뭐야? 1년이 3년처럼 했다는 거야. 집사님 우리 교회 와서 1년이 3년처럼 어떻게 다 믿고 목사님 믿고 따라갔다는 거야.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3년 된 사람처럼 벌써 내가 두 단어 중요한 단어 뭐야? 그랬더니 능력과 권리래. 권위래. 권세래. 맞아요. 하나님이 병을 고치시고 또 모든 귀신을 쫓고, 예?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뭐다? 능력과 권세야. 이 능력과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그냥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그냥 보내고 그냥 교회에 오게 하고 그냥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뭐를 줘요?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뭘 준다고? 능력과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의 교회 와서 청소하고 힘든 일하고 뭐 다 하는데 그냥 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뭐를 준다고? 능력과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사님 맨날 쩔뚝쩔뚝 해도 할 일 다 하잖아. 뭐 5분 있다가 다리 아파요 하고 앉긴 앉지만 그래도 또 일어나서 <laughs> 오뚜기 마냥 또 일어나 또 하잖아요. 그 능력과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능력과 권세, 이 능력은 뭐냐면 디나미스. 자, 디나미스.
두나미스, 듀나미스,
디나미스. 자, 디나미스인데 디나미스라면은 다이너마이트 많이 들어봤죠? 다이너마이트가 뭐예요?
폭약.
예, 다이너마이트 폭파시키는 거잖아. 그 다이너마이트를 갖다 탁 넣고 그냥 팡 폭파시키잖아요.
풍산도 폭발시.
예, 폭파 다 시켜. 뭐든지 진성이 속에 있는 거 다이너마이트만 하나 집어넣어봐 걷다가 그러면 거기는 술, 담배 완전히 다 폭파돼 버려.
아멘.
아멘? 예, 다이너마이트만 넣으면 돼.
아멘.
이 다이너마이트를 줘서 폭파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다이너마이트는요, 그냥 조금만 더 폭파시키는 게 아니라 기존 시설 모든 아파트 건물 원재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가르쳐.
아멘? 완전히. 그래서 근데 이 디나미스는 또 하나 다른 말이 있어요. 다이나믹. 디나미스 저기 다이너마이트만 있으면 문제인데 이 디나미스에는 두 가지 뜻이 있단 말이에요. 다이나믹 저기 뭐야 다이너마이트와 다이나믹. 해보세요. 진짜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또 다이나믹.
다이너마이트.
다이나믹.
다이너마이트는 폭파시키는 거고 다이나믹 왜 말이 꼬이냐. 다이나믹은 아주 차분하게 차분하게 쌓아 올리는 거 말하는 거예요. 폭발을 완전 시켰으니까 뭐 해야 돼? 다이나믹하게. 그래서 우리 뭐 노래 하나 뭐 할 때 다이나믹 있잖아요. 은은하게 올리는 거잖아요. 다이나믹. 그래서 뭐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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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무엇을 다이나마이트로 뭐 해야 돼? 완전히 폭파시키고 그 안에 뭐로? 다이나믹으로 차분하게 하나하나 쌓아 올리는 그런 역동성인 디나미스예요. 자, 디나미스 뭐라고? 역동성 있는 거. 하나는 폭파시키고 하나는 쌓고.
자, 여러분들이 역동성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폭파시킬 거 폭파시키고 쌓을 건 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차분하게 쌓아 올려서, 그래서 디나미스는 다이너마이트와 함께 늘 있는 거야. 디나미스는 뭐라고요? 다이너마이트와 또 뭐가 있다고요? 다이나믹이 두 개가 함께 공존하는 거야. 자, 내 안에 다이너마이트와 다이나믹이 존재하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다이너마이트와 다이나믹이 존재하기 바랍니다.
예, 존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능력이란 기존의 것을 완전해야 돼? 기존의 것을 완전히 귀하게 여겨야 돼?
버려야죠.
귀한의 것을 내가 기존에 갖고 있는 것을 완전히 뭐 해야 돼? 폭파시켜버려야 돼요. 아멘? 지성아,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거 폭파시키자. 아멘? 폭파시켜야 돼. 이 예배 시간에 이름 불러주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이름 불러주는 것이. 이름 뭐 내가 목사님 부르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왜? 나는 누구하고 한다 그랬어? 주님과 함께 한다 그랬어. 아멘.
아멘.
예, 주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래서 지나면서 우리는 내 속에 있던 귀하게 여기던 것들을, 신뢰하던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폭발.
폭파해야 된다. 내가 귀하게 여기고 내가 신뢰하던 것들, 내가 귀하게 여기는 것 술, 담배, 신뢰하던 것들 술, 담배 뭐야 하고 폭파시켜야 돼요. 내가 귀하게 여기던 교만, 내가 귀하게 여기던 돈, 내가 귀하게 여기던 것들, 내 생각, 모든 것을 뭐야라? 폭파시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단계 한 단계 하나님의 말씀으로 쌓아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쌓아가는 거예요. 이게 9장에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저기 모든 성경은 그 장, 두 장 하면 9장에서 1절에서 4절, 5절 안에 다 들어있어. 우리가 논문을 써도 책을 쓰잖아요. 모르는 사람도 논문 쓰면서 그냥 책을 읽으면서 저 가운데 가서 뒤에 가서 찾으려고 그래. 중요한 거를. 근데 그 논문을 쓸 때 주제가 나오잖아요. 앞에 세 줄에서 다섯 줄에 다 들어있어. 그거 딱 갖다 옮기면 되는 거야. 뒤에 읽어볼 필요 있어 없어요? 책을 읽을 때 뒤에 가운데 읽어볼 필요가 없어. 앞에와 뒤에만 보면 끝이야. 그것처럼 성경 말씀도 늘 우리가 말씀을 읽잖아요. 9장 읽어서 9장 1절에서 몇 절까지? 4절 5절까지 읽으면 끝이야. 거기가 그래서 제가 거기 집중적으로 지금 내가 말씀 전하잖아요. 매번 장 들어갈 때마다 뭐야? 1절에서 5절 그 사이를 내가 집중적으로 하잖아. 그리고 뒤에는 안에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안에는 무슨 역사, 뭐 했던 거, 뭐 했던 거 다 있어. 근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중간에 넣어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님이 어떻게 하셨다 앞에 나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그거를 집중적으로 하고 뒤에는 제가 해주는 거예요. 왜? 먼저 본질을 알아야 하니까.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산산이 내 생각 모든 것을 뭐 한다? 시작. 다이나마이트. 다이나마이트 해서 이제 다이나믹으로 갑니다. 다이나믹으로 가서 예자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하나님이 쌓으라 해서 뭘로? 다이나믹으로. 다이나믹으로 내 안에 뭘 쌓으라고요? 능력과 권세를 쌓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안 했어. 다이나마이트로 부셔버리고 뭘 쌓으라고 진성아? 능력과 권세를 쌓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할 수 있어. 분명히 진성이는 하나님이 교회에 보내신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능력과 권위는 우리가 언제나 얻어내는 게 아니야. 능력과 권세는 언제나 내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기도를 할 때 오는 것이 아니야. 내가 기도한다고 생겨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얻고 싶다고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시려면 예수님이 앞에 서서 나한테 주는 것보다 예수님 내 안에 계셔서 능력과 권세를 행하는 게 더 낫지. 아멘?
아멘.
예수님이 옆에서 주시는 것보다 내 옆에서 위에서 앞에서 주시는 것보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뭐 해다고 행하는 것이 더 낫지요. 혹시 예배드리다 화장실 가고 싶으면 갔다 오세요. 뭐 하고 싶으면 갔다 오세요. 좀 길어지니까. 그래서 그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계시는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처럼 내 안에 모시고 사는 게 차라리 제일 편해. 아멘.
아멘.
예, 내가 능력을 가지려면요, 돈 있는 사람, 돈의 능력을 갖고 싶으면 돈 있는 사람 속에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 만나려고 그래? 돈 있는? 돈 있는? 뭐 사람이야. 돈 있는 남자, 돈 있는 여자 만나려고 하는 거지. 말은 똑바로 해요.
그러면 안 돼.
맞죠? 그런 거란 말이야. 그런 능력을 갖기 위해서 돈 있는 남자, 돈 있는 사람, 또 돈 있는 집, 내가 편안한 교회. 진성이 여기 왜 왔겠어? 여기서 먹고 살고 다 할 수 있으니까 왔지. 그렇지 않으면 집이라도 다 나가지. 먹고 살 수 없는 능력이 없으면 나가지. 똑같아. 우리도. 우리 사랑의 교회 왜 있어요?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런 능력 있는 예수님을 어디에 모시자?
나.
내 안에 모시자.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그 능력과 권세를 예수님 모실 때 주는 것이고, 그 능력과 권세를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자에게 주신다. 왜? 자기의 당신의 말을 전해야 되니까 당신이 권세를 줘야 전하지. 아멘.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로 다니잖아요. 내가 하는 것 같지만 누가 하나님이 나에게 뭘 준다고요? 권세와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전하게끔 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권세와 능력이 없는 자들은 전도하기 싫어해요. 왜? 내가 가서 잘못할까봐, 뭐 할까봐, 내가 힘들까봐, 내가 어려울까봐, 내가 또 전해서 말 못할까봐, 내가 말을 못하니까. 주님의 능력과 권세가 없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능력과 권세가 내 안에 있으면 나는 전도하는 일에 힘써서 100번 할 수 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세상에 나갈 때 뭐에게 나가요?
아멘.
담대하게 나갈 수 있도록 뭘 주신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담대하게 싸울 수 있도록 뭘 준다?
아멘.
능력과 권세.
능력과 권세.
이거면 끝난 거야, 이 시간은. 능력과 권세만 받으면 끝난 거야. 아멘. 그런데 이 능력과 권세를 받으면 끝나는데 이 능력과 권세를 어떻게 주느냐, 어떤 사람에게 주느냐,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아멘.
그냥 딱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내요. 세상에 보내고 내 마음속에 복음을 보내고 내 주위에 말씀을 보내는 거야. 그래서 지금도 우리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분명히 이 세상의 모든 귀신을 뭐해서 제어하고, 자, 뭐라 했죠? 시작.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신다. 아멘. 내가 그 모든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내가 병을 고치는 능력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주셨어.
아멘.
왜냐하면 모든 귀신과 병이 생겨나는 이유가 뭐냐면 대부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어기기 때문에 나오는 거야. 뭐 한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질서, 하나님이 주신 질서가 말씀이야. 말씀을 어기기 때문에 이 뭐가 나오는 거라고? 능력과 권세가 임하지 않고 뭐가 나온다고요? 병과 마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 그래서 하나님, 제가 지금 하나님 말씀의 질서를 어기기 때문에 제가 병이 걸린 거예요. 지금 제 몸에 병이 걸린 것이 하나님의 질서를 내가 어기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왜 어기고 있는지 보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따르라고 주신 계획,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라고 주신 계획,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가 지키는데 우리는 귀신이 생겨나게 되고 병이 나거든요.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는데 귀신이 생겨나고 또 뭐 한다고? 병이 나요. 너무 많은 일을 하고 너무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병이 나는 거야. 목사님은 뭐만 해야 돼? 목사님.